제가 생각하는 거는 전력 반도체.
전력 반도체.
네, 예, 이쪽이 앞으로 커질 것 같습니다.
아, 전력 반도체 한때 얘기가 나오다가 쫙 죽었죠.
확 죽었다가. 근데 이번에 KEC가 양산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부각을 받았죠.
네. 맞아요.
네, 필터와 연관돼서 나올 수 있는 전력, 그러니까 통과하는 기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맞춘 회사가 글로벌 두 개밖에 없답니다. 양산 체제로 갖춘 게. 그 중에 하나가 KEC고요.
네.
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전력 반도체는 비메모리입니다.
네.
비메모리 반도체고 저희가 좋아하는 시스템 반도체 쪽에 가까운 쪽이다 보니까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너무 좀 소외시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쪽이 쉽게 말씀드리면 기존의 저희 뭐 전자기기 이런 거 보게 되면 전력 반도체 필요합니다.
맞아요. 아. 음. 네.
전력을 컨트롤 해야 되다 보니까.
맞아요.
네. 근데 이게 기존에는 SI라고 하는, 그러니까 즉 규소, 네, SI, 규리 말고 규소.
네.
<laughs> 네.
철저하게 재미없는 건 안 봤습니다.
아, 예, 일단 끊고요.
네.
네.
<laughs> 네.
예, 튕겼습니다. 네. 그래서 규소로 많이 썼었는데, <laughs> 마시고 갈게요. <laughs>
아, 근데 되게 자존심 상하게 다시 곱씹어보면 재밌어. <laughs> 아, 정말 자존심 상하네요.
까먹었다. 예.
SI 규리 말고 규소.
아, 그래서 <laughs> 지금까지는 그 SI를 썼었는데, 앞으로 차세대 전력 반도체는 이제 이런 스마트폰만 전력 담당하는 게 아니라 전기차라는 IT 큰 기기죠.
네. 네. 그렇죠.
전기차 IT 기기입니다.
네.
예. 그리고 또 ESS 같은 큰 기기. 뭐 신재생 에너지 돌리고 할 때 전력을 좀 컨트롤해야 되는, 저희가 생각보다 큰 용량의 전력을 컨트롤해야 되는 쪽.
네.
이쪽은 SI 갖고 안 됩니다.
음.
그러면은 SiC가 나와야 됩니다. 탄화규소입니다.
네.
그리고 또 고주파 저주파와 관련된 증폭을 또 담당하는 전력을 또 연결을 하려면은 GaN이라고 하는 질화갈륨이 나와야 됩니다.
네. 네. 네, 네.
이쪽이 쓰이면서 새로운 화합물 반도체 쪽으로 전력 반도체는 재편될 겁니다.
어. 어.
그쪽이 왜 이게 유명해졌냐면 테슬라가 2018년도부터 우리는 새로운 반도체가 필요해 그러면서 처음으로 SiC 반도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거기서부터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자동차 회사들 보다 보니까 진짜네, 글로 안 가면 컨트롤이 잘 안 되겠네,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.
어. 음. 음.
지금도 우리나라 회사들 보게 되면 생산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.
네.
근데 딱 보다 보니까 이거 안 되겠다, 키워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회사의 첫 번째가 SK죠.
음.
네, SK는 지금 소재 쪽에 거의 혈안돼 있습니다.
맞아요. 거기는 선택과 집중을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, 키워야겠다. 그래서 SK 실트론이라고 있죠.
음.
네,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소재 전력 반도체 SiC 쪽으로 확 키우려고 합니다.
네.
그 중에서 SK의 돈을 268억 받아서 투자를 받은 회사 하나가 예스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이 회사는 아마 SK value chain으로 들어갑니다.
네.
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SiC 관련된 쪽을 투자를 받고 아마 내년에 2배가 된답니다.
이제 양산되면.
뭐가요?
그러니까 아마 올해 말 내년 초쯤에 설비 완료가 끝나고요. 들어가게 되면 지금 한 300억대에서 한 600억대까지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캐파가 확 드는데, 이게 또 지금까지는 뭐 2차전지 뭐 공정 장비로 알려져 있는데 솔직히 이거 갖고 먹고 살면 묻지 못하죠.
그러겠죠.
다 아니까 이쪽으로 바꾸겠다고 얘기를 하는 관점 쪽에서 변화가 나오게 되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.
아, 네.
그리고 아까 GaN 관련된 쪽으로는 질화갈륨 쪽은 우리가 잘 아는 RFHIC 이쪽이 대장입니다.
네.
근데 저희가 알기로는 5G 아니야, 안 사 이럴 수도 있는데 이쪽이 또 5G 통신만 하기에는 또 여러 가지 개발해 놓은 게 있는데 아깝잖아요.
네. 네. 네.
이거를 아마 충분히 끌고 나갈 겁니다. 한데 여기에 소재를 공급하는 회사가 더 중요하겠죠. RF 머티리얼즈. RFHIC도 괜찮겠지만 이 회사가 소재와 함께 예전에 덕산 네오룩스, 덕산 테코피아 이 관계죠.
네, 네, 네.
주가는 테코피아가 훨씬 더 많이 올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점에서요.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, 뭐 장비 중에서 에이프로 같은 경우도 이쪽 설계 쪽입니다.
네. 네.
SiC 전력 반도체 쪽에서 독자적인 기술 갖고 있는 회사가 몇 개 없는데 갖고 있습니다. 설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현대차 쪽에 이렇게 설계해주고 또 이쪽에서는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맞춰서 설계해주고, 그러면 이걸 또 파운드리로 넘기겠죠.
네.
근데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에이프로라는 회사의 또 강점으로 나오고 있고, 거기다가 이 회사는 괜찮게 갈 것 같은 게 또 폐배터리 수명 측정하는 장비가 있습니다.
네.
이제 배터리 재활용하면 다 쓰겠죠.
네.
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조금만 구글링하고 공부하고 또 돈을 어디서 벌까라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사람이 좀 학구적으로 되고, 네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종목이 우수수 나오네요. 저희가 녹화를 시작한 지 이제 한 50분 넘어가서 처음으로 굉장히 진지하고 진중한 산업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
그럴 줄 알았죠? <laughs>
<laughs> 이게 다 스토리가 있고, 여러분들도 요즘에 아마 증권 방송이나 뉴스들을 보시면 가끔씩 더 눈에 띄는 게 이제 전력 반도체나 관련해서 이제 콘덴서 얘기이지 않을까 싶은데, 그 중에서 전력 반도체 가지고 스토리를 쫙 해줬고,
네, 그렇죠. 네. 하나 콘덴서 쪽도 기업 중에 삼화전기, 삼화그룹들 이쪽에 대한 강점이 있는데, 이제 삼화 콘덴서 쪽은 또 MLCC 쪽으로 나가면서 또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데, 제가 보기에는 삼화전기가 많이 끌립니다.
네. 네, 그렇죠, 맞아요. 네.
모든 핵심은 전기차다. 여기 이제 앞으로 커진다 라고 했었을 때 나올 수 있는 여러 변화들, 뭐 이제 이쪽도 이제 전해 컨덴서로 가면서 시장을 키워낼 수밖에 없다고 하게 되면 이런 쪽도 부각을 받겠죠.
네.
지금도 주가가 안 비싼데 이것도 싸다 라고 하게 되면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높겠죠. 그래서
방금 말씀하셨던 그 종목들은 그러면 저도 아직 그 차트를 못 봐서 다 아직 좀 덜 오른 상태인 거예요?
네, 제가 뭐 저 위에 있는 종목들 잘 말씀 안 드립니다. <laughs> 네, 가격은 괜찮습니다.
네, 맞아요.
지금 거의 다 주가가 이제 박스권 왔다 갔다, 일봉은 박스권 왔다 갔다, 주봉이나 월봉은 한번 부각받았다가 저 밑에, 그러면은 접근하기는 그렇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제가 원래 학구적입니다.
네.
<laughs> 근데 롱앵커 채널 들어와서 좀 망가진 다음부터 사람들이 그렇게 해달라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, 네, 그래서,
네. 아, 워낙 유머 있으시고 그 롱앵커 채널뿐만 아니라 예전에 저랑 그 2시 방송 했었을 때, 그러니까 방송에서 애드립을 많이 한 방송 중에 하나 아닙니까?
예. 네. 그렇죠. 그때만 해도 그랬죠.
네.
지금은 더 심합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 지금은 막 던지고 있고요.
그 인포맥스. 그래서
<laughs>
2차전지 하면 사실 방송에서도 그렇고 항상 다루게 되는 종목들만 다루게 되고, 왜 그 안에서 순환매 돌면서도 장비업체는 상대적으로 주가 수익률이 좀 덜했지라는 의문도 설명을 통해서 좀 듣게 된 것 같고, 그리고 우리가 어느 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될지, 뭐 셀업체야 당연히 우린 계속 얘기를 하게 될 테니까, 근데 그 외에도 생각해보니까 전력반도체가 있었고 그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가볍게 보시면서도 좀 얻어가는 종목이 있었으리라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
<laughs> 에몬리서치 김민수 대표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집에 가겠습니다. 아니, PC방 가겠습니다.
네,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저 대표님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, 근데?
예, 예, 저도, 제가 롱앵커 채널을 얼마나 나오고 싶어가지고, 네, 마음을 졸이면서, 그럼 토요일에도 안 되겠냐? 죄송하다. 내가 스케줄이 이거밖에 안 되는데, 제발 토요일도 좀 찍게 해달라고 그렇게 애원하고 갈구해서 지금 나온 이 방송입니다. 네.
카톡 내용 까요. <laughs> 편집해가지고.
핸드폰이 어디 있더라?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주말에 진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또 대표님은 또 제 덕분에 잠깐 가정에서 나와서 육아도 잠깐 쉬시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제가 영광이죠. 이렇게, 그렇고, 네. 네. 딱 PC방 갔다 들어가면,
<laughs> 그러면서 이제 가서 와, 그 롱앵커 그 친구가 너무 오래 붙들고 있어가지고 늦었어 막 그러면 되는 거죠.
<laughs> 어떻게 4회차를 찍게?
<laughs> 4회짜리
한 시간씩 4회차, 나, 그래도 사회관계 하려면 이래야 돼. 미안해. 이러면서, 예.
이 영상 부분만 잘라가지고 보내드리고 싶네요.
저희 가족은 화목하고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집에 가겠습니다. 아니, PC방 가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